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슬라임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얘는 아까 녹아서 제가 사용했습니다. 가격은 편집으로 하고요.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분들이 많은데 최고로 착한 가격입니다. 벌써 주문이 들어왔어요. 아, 맞다. 재고는 200개 있습니다. 벌써 주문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빨리 영상 많으면 무슨 주문이 이렇게 들어온다. 50명 넘게 주문이 오긴 했는데 지금 비싸다고 다 취소하셨네요. 솔직히 이 정도면 착한 가격인데 더 이상 낮출 수 없습니다. 제가 미국까지 멀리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장애인이 몇 년 동안 만든 건데요. 이 색깔이 토마토 색깔 발효해서 금가루랑 염색시켜서 만든 건데요. 절대로 이거는 안 판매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다음 슬라임 바로 얘인데요. 아주 귀엽다. 아, 그리고 아까 그 슬라임 이름은 편집으로, 얘도 이름은 편집으로. 굉장히 탱탱 뚫릿하고요. 이렇게 바품도 잘 되는 슬라임 처음 주죠? 아, 얘 진짜 얘는 느낌 완전 특별히 아까보다 훨씬 녹고요. 좀 남고요. 완전 좋은. 제가 향도 그 장미를 갈아서 넣은 향이고요. 아까는 귤이랑 토마토랑 섞어서 난 향인데요. 그 향이 공기보다 좋다네요. 아, 이렇게 서비스 슬라임 보러 가셔야죠. 서비스 슬라임은 바로 얘인데요. 얘는 시중에 팔기도 한답니다. 만약에 얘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서비스 슬라임이 다른 걸로 나가니까요. 다른 슬라임으로 가니까요. 아, 그리고 아까 것도 재고 계속 200개 있습니다. 얘도 따로 판매 중인데, 아, 얘는 제가 만든 거라서 되게 싸요. 한 100만 원이면 팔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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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 그리고 만약 얘가 서비스 슬라임을 안 가신다면 어떤 게 서비스 슬라임으로 가시냐면요. 아, 그 둘 다 사신 분들은 서비스 슬라임 없어요. 바로 얘입니다. 양 많죠? 양 많아 보이죠? 저도 사실은 아닙니다. 얘는 양 별로 없어요. 이거 아까 그 통에 다 들어간 양입니다. 근데 드실 땐 제가 드린 액티브도 사시면 돼요.
짠! 요렇게 슬라임 4개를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빨리 구매하시지 않으시면은 혼납니다. 어머, 지금 미국에서 지금 줄을 주셨어요. 싸다고. 아, 그럼 전 주문 받으러 이만 안녕!